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주님 안에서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나라의 그 기독교 상담학자 중에 유명하신 정태기 박사라고 있습니다. 상담 치유 사역자이신데요. 그분의 간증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나는 36세까지 많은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험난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내 별명이 그런 나를 잘 설명해 주는데 재봉틀, 사람들 앞에 서면 덜덜덜덜 떨기 때문입니다. 꽂아놓은 보리자루, 사람들 모인 자리에서 절대 아무런 말이 없습니다. KBS, 몸이 워낙 여위어서 갈비씨의 영어 이니셜입니다. 그때 무슨 고민이 그렇게 많았는지 아무리 먹어도 항상 내 몸무게는 52kg이었습니다. 그러던 내가 36세 때 미국 유학 중에 켄터키 치유 공동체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7개월 동안 거기서 치유를 받으면서 재봉틀이 무대 체질로 바뀌었습니다. 꽂아놓은 보리자루가 청중들 모인 자리에서 유창하게 강의하고 설교하는 목사가, 교수가 되었습니다. 내가 켄터키 치유 공동체에서 완전히 다시 살아나게 되었는데 거기는 한 번에 200명이 함께 모이지만 모임은 철저하게 여러 개의 소그룹으로 나눠서 가집니다. 제가 처음 그 공동체에 갔을 때 10명씩 모인 그룹 사람들이 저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왜 여기 왔습니까? 나는 나의 깊은 사연을 말했습니다. 나는 어릴 때부터 무서운 아버지 밑에서 자랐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부부싸움을 하는 가운데서 두려움이라고 하는 마음의 상처가 생겼습니다. 그 후로는 나는 자그마한 일에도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남 앞에 서는 것도 두려웠습니다. 그 두려움 때문에 말도 잘 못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치유받고 싶어서, 치유받기를 원해서 내가 여기 왔습니다. 그런 부끄러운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40세쯤 된 미국 남자가 내 얘기를 귀 기울여 듣더니 슬그머니 모인 사람들 등 뒤로 돌아오더니 내 뒤에서 자기 머리를 내 등에 쳐박고 나를 세게 꼭 끌어안으면서 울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네 마음 알아. 나는 네 마음 알아. 그는 목 놓아 놓아 이렇게 말하며 울기 시작했습니다. 통곡했습니다. 나도 너처럼 무서운 아버지 밑에서 자랐어. 나도 너처럼 싸우는 부부 밑에서 컸어. 나도 너처럼 두려움이 많아. 나도 너처럼 사람들이 무서워. 그렇게 하면서 살았어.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남자가 먼저 이 치유 공동체에 입소해서 치유를 경험하고 너무 감사해서 자원봉사자로 스텝으로 섬기기 위해서 그 자리에 함께했던 것입니다. 나는 그때까지 36년 세월을 살아왔었지만 내 마음속 아픈 얘기를 듣고 함께 아파서 진심으로 울어주는 사람을 나는 거기서 처음 만났습니다. 나는 얘기하다가 말고 그와 함께 서로 끌어안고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물론 나만 그런 상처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거기 모인 사람들은 이런 사연 저런 사연을 다 털어놓았고 우리는 서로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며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서로 부둥켜 안고 통곡했습니다. 그런 사이에 나도 모르게 내가 달라져 갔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나 혼자만 애쓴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내 얘기를 어떻게 그렇게 진심으로 들어주는지, 나와 함께 울어주고 나를 끌어안아주고 내가 어떤 실수를 했다고 말해도 괜찮아, 괜찮아. 넌 잘할 수 있어. 다시 일어설 수 있어. 너는 회복될 거야. 그렇게 위로해주고 내 속에 확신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이런 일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한 달, 두 달, 석 달, 7달 만에 제가 어릴 적부터 가지고 있었던 내 평생의 그 내 상처에서 싹 벗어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정태기 박사는요, 이 치유 상담학자가 되기까지 그가 바로 이 치유를 경험했기 때문에 일반 상담이 아니라 목회 상담, 기독교 상담학을 공부하고 많은 사람들의 질병을 치유하는 그런 사역을 지금도 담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공동체 속에서 성령의 터치를 경험하고 수유를 경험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신광교회 공동체 안에 강력한 성령의 터치로 인하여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하는 셀 공동체, 셀 예배, 셀 모임 가운데 말씀과 삶을 나누면서 주님의 위로를 경험하고 서로 사랑으로 보듬어 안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칭찬하는 그런 공동체 속에서 날마다 치유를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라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여호와라파는 우리의 마음의 쓴 마음, 우리의 마음의 쓴 뿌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오늘 그 여호와라파는 또 무엇을 치료하는 하나님이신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여호와라파는 육신의 질병을 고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창조주이시기에 피조물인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질병의 고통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고 그 질병의 고통을 또한 자유케 하실 수 있고 못 고칠 병이 없는 전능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구약 성경에 보면 육신의 질병의 치유를 다음과 같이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30장 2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7배가 되어 7날의 빛과 같으리라. 일곱은 완전수입니다. 여기에 7배, 7날 완전하게 치유해 주신다라는 약속입니다. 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말라기 4장 2절에 보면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 이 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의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시리니. 여호와 라파는 우리의 별 질병을 고쳐주시기를 지금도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장 41절에 예수님께서도 나병 환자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터치하시며, 여러분 문둥병자 터치하면 같이 부정하게 된다. 그래서 제사에 참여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셔서 그의 몸에 손을 대셨어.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원하는 주님의 소원이 뭡니까? 깨끗함을 받으라. 문둥병이 완전히 고침을 받기를 원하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병을 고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그 질병 가운데 자유하지 못하고 치료받지 못할 때 여호와 라파 하나님은 탄식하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8장 22절에 보면 길르앗에는 유향이 있지 아니한가. 오늘날로 말하면 좋은 약재가 있지 아니한가. 그 길르앗에는 약재가 있듯이 약재를 사기 위해서 또 좋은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그런데 내 딸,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은 왜 치료를 받지 못하는가? 주님은 한탄해하고 계십니다. 복음서를 읽어보면 예수님은 우리의 몸과 마음의 치유자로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가운데 3대 사역이 있는데 복음 전도와 말씀 가르침과 그리고 치유 사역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병자를 다 고쳐주신 것은 아니지만 많은 병자를 고쳐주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주가 오심으로 천국이 임하였다. 그것을 보여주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치는 기적을 행하셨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호와 라파는 육신의 질병을 고치시는 여러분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 라파는 죄의 중병을 고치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의 죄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심각합니다. 여러분, 죄는 작든지 크든지 하나님 앞에서는 똑같은 죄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중죄가 있고 경범죄가 있고 그렇게 나누지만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죄라고 하는 것은 작아도 엄청난 죄인 것입니다. 여러분, 롤러스케이트를 타면서 넘어지는 것은 큰 바위에 부딪혀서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자갈 하나 무시하다가 거기에 그걸 밟고 구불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죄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을 누르는 무거운 짐이요. 죄라고 하는 것은 인간 스스로 치료할 수 없는 중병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30장 12절 말씀에 보면 너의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너의 부상은 중하도다. 영어 성경에 너의 고통이 낫지 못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인간의 이 죄의 중병을 가리켜서 이사야 53장에 보면 허물과 죄악이라고 말합니다. 허물이란 하나님께서 피조물과 창조주 사이에 그어놓은 선을 있는데 그 선을 함부로 넘는 것입니다. 선악과를 따먹으로 말미암아 그 선을 인간이 넘은 거예요. 그게 하나님에 대한 거역, 이게 허물입니다. 죄악이라고 하는 뜻은 이사야 53장 6절에 이어서 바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하나님이 가기를 원하는 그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길, 말씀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내 육신의 소욕에 따라 내 마음대로 내 길을 가는 것, 그것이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거 죄라고 그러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그럴 거예요. 그러나 그 길은 잠언 말씀처럼 사람이 보기에는 바르지만 필경은 사망의 길인 것입니다. 성경의 하나님은 질병을 주시는 분, 상하게도 하시는 분, 또한 하나님은 그 병을 낫게도 하시고 치유하시는 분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구약시대 하나님은 그 백성들이 죄를 범할 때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할 때에, 선을 넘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사랑하사 죄를 징계로 상처를 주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30장 15절 말씀에 보면 너의 고통이 심하도다. 너의 악행이 많고 너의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 즉 그 질병의 고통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백성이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말씀의 길에 들어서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질병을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죄를 범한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는 수없이 반복되지만 그러나 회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놀랍게도 이렇게 회개하지 않는 질병의 고통 가운데, 죄의 중병 가운데 있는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한 가지 전략을 세우셨습니다. 우리가 수백만 년, 수백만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를 해도 나올 수 없는 전략입니다. 그 전략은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를 위하여 자신의 아들을 대신 벌하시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전략을 시행하기 전에 800년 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의 백성들에게 이 전략을 살짝 공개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 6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예수님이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자, 그 다음 보세요. 우리는 무엇을 받았도다? 나음을 받았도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여기서 나음은 몸이 낫다, 치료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죄를 용서받다, 죄의 중병이 치료되다라는 뜻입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베드로 사도가 자신의 서신서에서 잘 밝히고 해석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말이죠. 베드로전서 2장 24절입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나음이 헬라어로 이아오마이입니다. 이아오마이. 이아오마이라고 하는 뜻은 단지 치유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과 귀신과 악마와 질병과 죄에서의 구원을 의미합니다. 테라피오, 테라피라고 하는 그 치유, 이 단어도 헬라어입니다. 예수님이 복음서에서 병자들을 고칠 때 쓰인 단어가 테라피오입니다. 고치다. 또 하나가 이아오마이입니다. 여러분, 이 아오마이는 육체의 치유뿐만 아니라 죄의 용서, 영적인 구원을 의미합니다. 우리 영과 혼과 몸의 완전한 치유, 전인적 치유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담당하사 십자가에 찔리시고 십자가에 상하시고 십자가에 채찍 맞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죄인을 죽음과 악마와 질병과 죄에서 구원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인간 스스로, 인간의 노력으로 죄의 중병을 치료할 수 없지만 여호와 라파이신 예수님만이 그 죄의 중병을 치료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위대한 의사요, 위대한 치료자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9장 12절에 자신을 의사라고 얘기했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다. 여기서 의사는 예수님이고 병든 자는 세리와 죄인들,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죄로부터 치유받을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한 분만이 죄로 병든 영혼을 고칠 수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여러분 여호와 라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고칠 수 없는 죄의 중병을 여호와 라파께서 친히 고쳐주십니다. 그래서 시편 103편 3절에 보니까 그가 여호와가 너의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순서를 보세요. 너의 모든 병을 고치시며. 병 고치기 전에 먼저 죄를 용서하시는 게 먼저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30장 17절 오늘 읽은 말씀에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그러므로 죄의 중병을 치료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 여호와 라파이신 예수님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죄의 중병과 죄의 중병으로 인한 상처와 죄의 중병으로 인한 고통, 죄의 중병으로 인한 부상까지도 싹 다 여러분 고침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갈보리산에서 여러분 팔을 벌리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대한 치료자이시요 여호와 라파이신 예수님을 믿으시고 예수님께 달려가셔서 예수님 품에 안기시고 죄의 중병과 죄의 중병으로 인한 고통과 상처와 부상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고 나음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치유는요, 하나님의 사역이요, 하나님의 사건이요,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주도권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낫고 싶어도 사도 바울처럼 그렇게 기도해도 병이 낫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평생 죽을 때까지 병 낫지 않은 상태에서 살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여호와 라파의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내 영혼과 몸이 치료받을 필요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 치료받을 길이 없어요. 여러분, 의사 앞에 딱 서가지고 나는 환자 아닌데요, 이렇게 얘기하면 의사가 뭐라고 그러겠어요? 그냥 가라 그러네요.
내가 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병이 없어, 난 건강해, 이렇게 착각하고 살아가면 치료받을 길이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는 거예요. 내가 병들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만이 의사 앞에 나오는 겁니다. 그러므로 자기 자신이 여호와 라파의 치료를 받아야 되는 병든 자라는 사실. 여러분, 그 사실을 인정할 때 의사이신 예수님을 찾게 되고 의사이신 예수님께 기도하게 되고 예수님으로부터 여러분 터치받아 치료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두 번째는요, 여호와 라파의 검진을 받고 여호와 라파께 기도해야 합니다. 최고의 좋은 의사가 여호와이십니다. 하나님의 진단을, 하나님의 검진을 먼저 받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치유의 목회라고 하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프란시스 맥넛이라고 하는 성공회 신부의 글을 제가 읽게 되었는데, 이분이 질병을, 이분도 상담학자입니다. 질병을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눴어요. 첫 번째, 영적인 질병. 두 번째, 정서적 질병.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쓴 마음, 쓴뿌리, 원망하는 마음. 그죠? 마음의 질병이죠. 세 번째, 육체적 질병. 네 번째, 귀신에 의한 질병. 각각 질병의 유형에 따라 기도를, 다른 기도를 해야 된다라고 치유 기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영적 질병은 마음의 질병을 낳게 되고 영적 질병은 육체의 질병까지 낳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다 영과 혼과 몸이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요즘은요, 전인 치유, 몸만 낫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마음도 치유돼야 되고 영혼도 치유돼야 됩니다. 전인 치유. 그 전인 치유를 받아야 전인 건강이 되는 거예요. 몸과 마음은 튼튼한데 영이 병들었다고 하면 그건 환자예요. 예. 육신이 병들었다, 다른 건 다 괜찮은데 그것도 환자예요. 여러분, 죄의 원인이 영적인 질병인 경우죠. 영적 질병은 죄로부터 오는 거거든요. 여러분, 다 죄로부터 질병 오는 거 아닙니다. 나면서 소경된 자 부모의 죄도 아니고 그 사람 죄 때문에 아니라 그랬죠. 하나님 영광 위해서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병을 갖고 있을 때 다 죄 때문 아니지만 영적인 질병, 죄로 인한 질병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때 이 영적 질병의 경우에는 어떤 기도를 드리냐면 회개의 기도, 회개해야 합니다. 기도하면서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고 상처를 준 사람부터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 죄가 뭔지 모르겠거든. 이 영적 질병 앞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이런 기도가 있죠, 시편에. 주여 내 마음을 살피사 나의 죄악이 있나 보옵소서. 알게 해주시옵소서. 그 죄를 발견했을 때 철저하게 그 죄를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 5장 16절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여러분, 병 낫는데 죄를 고백하는 게 왜 필요합니까? 영적 질병을 얘기하는 거예요. 영적 질병이 병들었을 때에 죄를 먼저 고백하고 병 낫기를 기도하라는 거예요. 회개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죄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영혼에도 엄청난 나쁜 영향을 줍니다. 영혼에 영향을 줘요. 그래서 그 영혼이 병들게 되는데 그 병든 영혼은 우리의 감정과 신체, 육체에도 질병을 야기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항상 치료받기를 원할 때는 죄의 문제가 없는지 내 안을 살피면서 점검하고 발견되면 회개해야 돼요. 두 번째로 정서적 질병, 마음의 질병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영적인 질병을 초래할 수 있고 육체의 질병을 초래할 수 있어요. 관계의 상처가 원인인 이 마음의 질병, 정서적 질병인 경우에는 내적 치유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뭐 죄를 위한 기도, 아니면 내가 뭔 죄를 지었어요? 우리 아버지 때문에 내가 이렇게 상처받았는데 내가 뭔 죄가 있어요? 내 안에 상처, 치유 기도를 해라는 거예요. 내적 치유 기도. 이 정서적 질병, 마음의 질병은 상담과 함께 병행하면 효과가 더 있다는 거예요. 기도도 하지만 아까 공동체 속에서 정태기 박사가 털어놓고 공동체의 어루만짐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치유받은 것처럼, 그게 상담이잖아요. 예? 여러분 셀에서 나누는 거 그게 상담이야. 상담. 그게 내 안에 있는 걸 털어놓는 거야. 그 성령이 터치하면, 그 인간적인 상담은요 별로 효과가 없어요. 성령이 터치가 있는 상담이 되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면 치유가 일어나는 거죠. 기도와 더불어 상담이 필요하다. 세 번째, 육체적 질병은 정서적 질병과 영적 무기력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질병의 원인은 선천적인 유전적인 그런 요인도 있고요. 그런 질환 같은 거. 그 다음에 사고를 당하거나 또 뭐 어떤 사건을 당해서 생기기도 하고 과도한 스트레스 때문에 또 생기기도 합니다. 육체의 질병을 치유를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믿음의 기도가 좋다는 거예요. 믿음의 기도. 그 성경에 나오죠. 야고보 5장 15절에 보니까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할렐루야. 여기 믿음은요, 14절에 나오는 장로들 초청해서 그 장로들이 중보기도 하는데 장로들, 교회 지도자들의 믿음을 말해요. 그러나 이 믿음은 교회 지도자들의 믿음뿐만 아니라 병든 자, 그 당사자의 믿음도 저는 포함되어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육체적 질병은 믿음의 기도뿐만 아니라 의료적인 서비스도 받아야 되고 규칙적인 식사와 알맞은 운동도 함께 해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가 만사다 생각해서 기도만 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 육체적 질병을 갖고 있을 때 의료 서비스도 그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리고 알맞은 운동도 하고 또 식사도 잘 조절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마지막 귀신에 의한 질병은요, 인간적 처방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효과가 없습니다. 오직 축사기도, 귀신을 쫓아내는 기도, 이걸로만 효과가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느니 내 안에 있는 귀신을 떠나갈지어다. 그렇게 합니다. 이게 축사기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 공동체가 성도들의 이 다양한 유형, 질병의 유형에 따라서 여호와 라파의 치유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중보 기도해야 될 책임이 있고 의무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질병을 갖고 계십니까? 영적 질병입니까? 정서적 마음의 질병입니까? 아니면 육체의 질병? 귀신에 의한 질병입니까? 여러분은 그 병 치료받기 위해서 어디로 달려갔습니까? 누구를 찾아갔습니까? 그 질병이 무엇이든지 간에 가장 제일 먼저 찾아가야 될 분은 여호와 라파인 줄로 믿습니다. 남유다 히스기야 왕이 의로운 왕이었지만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어서 왕에게 야, 얼마 못 살고 죽을 거니까 집 처분해라 그럽니다. 그때 히스기야 왕이 우리가 아는 대로 낯을 벽으로 향하여서 통곡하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옛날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일했던 거, 그 일을 좀 추억해 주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앞에서 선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그 선행을 좀 기억해 주십시오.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보내어서 다시 이렇게 응답을 하십니다. 열왕기하 20장 5절에 내가 너의 기도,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라. 결국 이 하나님의 응답대로 왕은 병이 나아서 15년 살았습니다. 더 살았습니다. 반면에 역대하 16장 12절에 보면 아사 왕이라고 남유다의 왕이 있는데 이 왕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않고 누구에게 구했어요? 의사들에게 구하였더라. 결국 그는요, 성경 읽어보니까 41년 왕이 된 지 41년, 2년 후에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육체와 감정과 영혼을 모두 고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레미야 17장 14절 말씀처럼 여러분 질병을 여러분 놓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17장 14절 시작. 여호와여, 주는 나의 찬송이시오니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여러분, 여호와 라파께 여러분 끊임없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로 말미암아 지극한 질병의 고통에서 해방되고 만약에 치유를 경험했다면 여호와 라파께 감사, 찬송, 영광 돌리시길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 육체의 치유는요, 죽을 인간의 몸에 나타나는 한시적인 치료일 뿐이에요. 우린 다 죽습니다. 일시적인 치료. 히스기야도 고침받고 15년 살고 또 죽었어요. 결국은 죽었어요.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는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천국에서 일어날 완전한 치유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에는 아픈 곳이 없다고 그러잖아요. 애곡이 없어요. 울지 않아요. 눈물이 없어요. 질병도 없습니다. 선천적 병을 가지고 계신 분, 후천적으로 또 암이 걸리신 분, 심장병, 관절염, 뇌전증, 우울증, 당뇨병, 백혈병, 혈우병, 천식, 심지어 흔한 감기조차도 천국에는 없습니다. 천국 들어가는 순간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땅에서 불치병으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분들은 저 천국을 바라보고 여러분이 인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호와 라파를 굳게 붙들고 여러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